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언약 기차.
언약 기차. 이천이십 년도 어린이 찬양이었죠. 언약 기차. 혹시 찬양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어.
칙칙폭폭 언약 기차 말씀 따라 달려간다.
네, 맞습니다. 언약 기차가 말씀 따라 달려갑니다. 어, 방금 여러분 말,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언약 기차에 타고 있으면 이게 뭐 속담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말 있잖아요. 응? 그 기차에 관련된 그 말 있죠. 개야 짖어라, 기차는 간다. 아닙니까? 이게 속담인지는 모르겠어요. 개야 짖어라, 기차는 간다. 뭔 말이냐? 기차가 갈 때 막 빵 하고 소리가 막 엄청 크게 들리거든요. 그럼 막 강아지가 막 놀래갖고 막 왈왈왈왈 막 짖습니다, 옆에서. 근데도 기차는 아랑곳하지 않고 가요. 그 바로 그 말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고속도로를 두고 우리가 언약 기차에 우리가 타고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언약의 여정으로 여러분을 끌고 가십니다. 그럼 그 언약 기차 타고 갈 때 여러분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어, 이제 곧 있으면 방학이에요. 방학 되면은 아마 친구들도 여행 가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또 오늘 출국하는 친구도 있죠. <laughs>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가게 될 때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아까 첫 번째로 뭐 나왔어요? 네, 여권, 여권 나왔어요. 전사님은 해외를 우리 다민족교회 와서 처음 가봤어요. 그래가지고 여권의 중요성을 몰랐다가 야, 여권 한번 잃어버리니까 진짜 큰일 났더라고요. 당장 내일 가야 되는데 여권이 없는 거예요. 어디다 놨는지 기억이 안 나.
여권 있으면 돈이라도 날려요.
와. 네, 그래서 전사님 또 다른 또 전사님들께서 부끄럽지만 저의 모든 사생활을 다 뒤지셔가지고 찾아주셨습니다. 제가 그렇게 준비가 안 된 사람이. 여러분, 여행 갈 때는 여권을 반드시 준비해야 됩니다. 또 그 외에 또 필요한 거 다 준비하면 되겠죠. 그리고 여행 갈 때는 여행 갈 때의 그런 마음가짐도 다르잖아요. 내가 이번에 뭘 보고 올까? 또 뭘 배우고 올까? 우리 두 번째로 좀 극단적이지만, 예, 전쟁을 갈 때는
비행기 타요.
비행기? 비행기 타면 좋겠지만은, 네, 일단 전쟁 갈 때는 여권은 필요 없을 겁니다, 아마.
무진!
그죠? 네, 전쟁 갈 때는 네, 아까 말한 것처럼 총이 필요하고 군복이 필요하겠죠. 네. 중요한 거는 여행 갈 때와 전쟁 갈 때는 마음이 다를 겁니다. 그죠? 네. 만약에 내가 전쟁을 가는데 여행 갈 마음 갖고 가면 어떻게 돼요? 야, 한 방에 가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여러분 언약 기차 타고 갈 때 여러분 뭘 준비해야 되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언약으로 인도하실 것을 이미 예비하셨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언약의 길을 하나님의 언약에서 나의 언약으로 붙잡아질 땐 여러분, 그걸 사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럼 그 사명을 어디서 발견을 해야 되냐? 현장 가서 발견할까요? 현장 가서 발견하면 여러분 늦습니다. 전쟁 가기 이전에 이미 준비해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 이 사명을 어디서 먼저 발견하냐? 네, 예배 속에서 이미 발견하는 겁니다. 예배 속에서 이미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가 확인하면서 그 언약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럼 그 언약, 하나님께서 여러분 통해서 이루실 그 언약, 그 언약은 이미 선포됐거든요. 치유, 교육, 전도와 그리고 경기남부 지역 재앙 막는 교회, 그리고 복음 엘리트 성공자 대통령, 그리고 여러분을 영적 서밋으로 세우셔서 모든 이단 누명을 벗기는 그 언약, 그 언약, 언약이 여러분의 언약으로 붙잡아질 때, 아, 내가 안 하면 안 되는 사명이 붙잡아지는 겁니다. 특히 곧 있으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여러분 이제 겨울방학 오면은 어, 내년 금방입니다. 그럼 새 학기, 새로운 학년, 그때 가서 준비한다? 이미 늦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에 성취될 그 말씀을 두고 여러분 미리 기도로 준비하는 거예요. 또 특히 우리 육 학년 친구들은 중학교 가면 이제 완전 다른 현장이거든요. 미리 준비하셔야 되는 겁니다. 일 번입니다. 먼저 이 언약 기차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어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래서 나의, 나의 언약 기차입니다. 우리가 기차에 타려면 먼저 그 기차의 시간표를 잘 봐야겠죠. 인생의 시간표입니다. 그리고 그 기차를 타, 타고 가다 보면은 한 노선 안에 다 못 갈 때가 있어요. 그럼 언제 환승해야 되는가? 그 이정표를 잘 봐야 될 것입니다. 인생의 이정표입니다. 결국 내가 기차를 탔다는 것은 가야 될 도착지가 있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인생의 목표입니다.
인생의 시간표란 말은 무슨 말이냐? 여러분, 하나님 떠난 사람들이 하나님 떠나서 결국 어떻게 멸망해 가는가? 그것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가다 보면요, 결국에는 인생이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바로 하나님 떠난 불신자 상태입니다. 이 인생의 시간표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건져내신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 기차에 탑승시키신 거예요. 내 노력으로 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건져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인생의 목표로 어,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언약을 성취하여서 여러분 받은 그 복음을 또 다른 친구들에게 전달하라는 것이에요. 오늘은 먼저 삼 번을 먼저 쓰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인생의 목표로 결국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교회와 함께 하시는 언약 기차를 타는데요. 결국 여러분을 통해 하실 인생의 목표가 무엇이냐? 먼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경기남부 지역과 그 안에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학교를 복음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을 많은 사람들이 복음화하면 결국에 이 세계가 복음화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계를 복음화해서 한 시대, 결국 다가올 또 후대를 복음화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나중에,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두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 언약을 내가 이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뤄가십니다. 여러분은 그 언약을 붙잡으면 돼요. 그 언약을 붙잡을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아까 뭐 친구들이 미리 또 스포를 받아버렸는데 어, 저 선생님 오늘 가져온 이제 것은 네, 원피스입니다. 어, 원피스 알아요, 여러분?
네!
원피스 어떻게 알아?
제 친구가 저 실제로 안 봐요. 저 이런 이런 거 실제로 안 보는 서가
네, 자, 여러분, 네. 원피스를 보면요. 원피스 모르는 친구도 있죠, 아직.
아니요.
모르는 친구도 있어요. 아니, 전사님 설명을 해주면, 아니, 그래요. 전사님 설명해 줄게요. 모르는 친구들 위해서.
나중에 저 고무고무 열매
지금 원피스를 보면은 여기 주인공, 이 사람 이름이 루피예요, 루피. 근데 이, 이 루피라는 이분이, 네, 이 루피라는 분이 주인공인데 만화 제목이 원피스예요. 원피스인 이유, 이유가 뭐냐? 바로 원피스라는 바다에 보물이 있는데 그 보물을 찾기 위해서 그 보물이 숨겨져 있어. 그래갖고 그 원피스라는 보물을 찾기 위해서 많은 대해적들이 막 일어나가지고 그 보물을 찾는 그 경쟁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루피가 어렸을 때 모습이에요. 루피 어렸을 때, 네, 여기 샹크스라는 이제 스승님께서 이제 루피에게 내가 쓰고 있는 몰지, 그 밀짚 모자를 딱 전달해 주면서 언약을 심습니다. 아, 갖고 어, 그 노래를 보면 노래 첫 소절에 이런 말이 나와요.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잊지 못할 한마디. 그 언약을 심습니다. 그 언약이 원피스예요. 네.
틀어주세요.
아니 아니요. 안 틀어주셔도 돼요.
거부 거부
네, 노래는 안 틀 겁니다. 네. 그래서 원피스 이 이제 이거를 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
나 원피스 안
그래서 원피스를 찾기 위해서 루피가 가는 이제 언약의 여정 속에 저 아래 보면 이렇게 지도가 있어요. 이게 뭐냐? 바로 원피스에 나오는 위대한 항로입니다. 네. 이 위대한 항로, 이 적도를 지나는 이 위대한 항로를 여기는 침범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위대한 항로를 위 아래에서 침범할 수 없고 이 시작과 끝에서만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가는 여정을 따라서 결국 원피스가 숨겨져 있는 그 라프텔이라는 그 섬에 어, 이르는 것입니다. 또 그 안에서 이제 가면서 루피 혼자 가냐? 그렇지 않죠. 루피가 예, 친구들을 하나씩 하나씩 모읍니다. 지금 여기 그림에는 여섯 명밖에 없는데 지금 몇 명 있죠?
아홉 명. 다섯. 아홉 명.
아홉 명? 아홉 명 있어요. 전사님보다 훨씬 더 잘하네.
있어요. 다섯.
전사님은, 자, 전사님 이 원피스를 전사님이 한 일곱 살 때부터 봤나? 어, 한 여덟, 어.
그 열다섯 살.
그때 누, 그때 어디 나오냐면 이제 막 상디까지 이제 얻었어. 막 상디 막 그 스승님 막 다리 하나 잘리고 막 그래갖고 상디까지 얻고 이후에 집 나간 나미를 찾으러 다시 돌아가는 그까지 봤었어요. 그쵸, 기란 선생님? 예. 그래가지고 예. 딱 거기까지 봤는데 이제 그 이후에 계속 여러분에게까지 이 바톤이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네.
저 원피스 안 보여.
예, 이상입니다. 네, 다시 원피스는 내려주셔도 됩니다.
안 돼요. 노래 좀만 해요.
네. 전사님이 원피스 노래를 이거를 개사하려다가 음이 너무 높아서 못 부르겠더라고요.
아 노래. 아 그러면 들려주세요.
집에 가서 들으세요.
아!
그래서 여러분, 전도사님 원피스를 왜 갖고 왔냐?
나이트 나이트 안 부른다.
루피를 보면은 루피가 혼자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게 아니에요. 루피가 동료들을 모아서 같이 갑니다.
한마디 유치한 이야기.
네. 어린 시절 들었던 그 한 마디를 가지고 이 원피스를 찾아서 가는 여정 가운데 함께 간단 말이에요. 우리의 언약 기차입니다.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교회와 함께 하시는 그 우리의 언약 기차를 두고 어, 어떻게 그럼 우리가 함께 가야 될 것인가요? 바로 세 가지 운동을 통해서 같이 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 운동입니다. 먼저 써놓고 설명할게요. 두 번째, 기도 운동입니다. 세 번째, 전도 운동입니다. 먼저 말씀 운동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가는 이 언약의 여정을 두고 하나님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매일 한 주마다 여러분의 언약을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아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말씀 이제 이후에 이천이십사 년도를 이제 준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사 년도를 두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지 여러분 미리 기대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기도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의 내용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도가 기도 운동이 되는 것은 지금 또 진행되고 있는 네, 새벽 집중, 새벽 집중 캠프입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참여하지 않더라도 여러분 알고는 있어야 돼요. 왜냐? 내가 이 흐름 가운데 같이 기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함께 기도로 모을 때 이 말씀 운동, 기도 운동, 전도 운동이 함께 모든 계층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있는 모든 학교 현장을 두고 언약을 두고 앞으로 가게 될 학교와 새 학년을 두고 내가 먼저 기도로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음, 전도 운동에 대한 응답이 일어나죠. 또 특별히 그래서 이번에도 전도 운동을 두고 또 성탄, 또 전야 축제가 있습니다.
혹시 또 전도 대상자 친구들 있으면 또 이제 방학 되면은 친구들 만나기 어렵잖아요. 이때를 기점으로 또 어떤 친구는 또 전학 가는 친구들을 또 다시 계속 볼 수 있기 위해서 또 기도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기도, 전도 운동에 이렇게 인도받는 것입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언약을 두고 결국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지역복음화, 세계복음화, 후대복음화 이뤄 가실 것이기 때문에 또 특별히 이번에 또 십이월 십육일에 또 졸업 캠프 있죠. 이번에 양화진 선교사 묘역 가거든요. 묘역 양화진. 어, 그분들이 결국에 이 응답의 여정 가지고 또 우리에게 왔던 것이거든요. 그 언약들을 여러분 각인하는 마음으로 또 인도받으시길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 가고 있는 언약 기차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 기도, 전도 운동을 두고 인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